안녕하세요, 펜이티비입니다. 작년 시월 지리산 정령치와 뱀사골 다녀온 이야기입니다. 봉우리 이름 하나하나 찾는 재미도 쏠쏠하대요. 억새를 배경으로 한 지리산이 너무 멋지더라고요. 뱀사골로 향하는 단풍샷 한마디로 죽여줘요. 정령치에서 내려와 반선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보름달을 보며 지리산 계곡에서 하룻밤 신세를 졌네요. 단풍에 드리워진 가을 태양빛을 받으며 뱀사골 계곡을 천천히 걸었어요. 사방팔방에 펼쳐진 단풍 구경에 눈이 호강해요. 계곡에 투영된 단풍 반영에 눈 뗄 줄 몰랐어요. 지리산에 오길 참 잘했쥬? 데크길 따라 펼쳐진 단풍의 군무에 시간 가는 줄을 몰랐어요. 붉은 단풍과 파란 하늘이 더없이 아름다웠어요. 글자 그대로 울고 뿔구십니다. 어느새 부부송 앞에 다다랐어요. 바위를 가르는 소나무, 대단한 생명력에 숙연해졌어요. 멋진 샷 찍어야죠. 마눌님도 아마 요걸 찍었을 거예요. 구절초도 참 예쁘더라고요. 땀방울을 훔치며 완만한 경사를 따라 걸었어요. 드디어 지리산 천년송 있는 입구에 다다랐어요. 뒤를 돌아보니 감탄사가 절로 터졌어요. 천년송은 할머니 소나무와 할아버지 소나무가 있었어요. 높은 가을 하늘을 보며 와운마을을 돌아봅니다. 감이 주렁주렁 열렸네요.
천년송에서 주변 풍경을 조망해 봅니다. 코로나 언택트 시대를 맞이해 작년에 다녀온 지리산 정령치와 뱀사골 단풍을 다시 한번 추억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